팽이버섯 잘못 먹으면 죽는다. 모르면 죽습니다. 팽이버섯을 먹고 실제로 사람이 사망한 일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씻어서 썰고 바로 조리해서 드시진 않으셨나요? 사실 팽이버섯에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세균, 바로 리스테리아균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 사망 사례부터 리스테리아균이 얼마나 위험한 세균인지, 그리고 우리가 집에서 팽이버섯을 안전하게 조리하는 방법까지 꼭 알아야 할 내용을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러분이 드시는 팽이버섯 정말 안전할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1. 팽이버섯 먹고 사망한 실제 사례. 2020년 미국에서는 한국산 팽이버섯에서 리스테리아균이 검출되며 무려 36명의 감염자와 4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이 사건을 공식 발표했고 FDA는 문제의 팽이버섯을 전량 리콜했습니다. 사람들은 샐러드에 생으로 넣거나 덜 익힌 상태로 팽이버섯을 섭취하면서 감염된 건데요. 이처럼 제대로 익히지 않거나 위생적으로 손질되지 않은 팽이버섯은 건강을 챙기려다 오히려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무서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2. 리스테리아균, 얼마나 위험할까? 리스테리아균의 정식 명칭은 리스테리아 모노사이토제네스. 이 균은 흙, 물, 동물의 배설물에 서식하며 버섯류나 채소류에 쉽게 옮겨붙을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리스테리아균은 냉장고 속에서도 살아남는다는 것. 섭씨 0도에서 4도 사이 냉장 보관 중에도 증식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기존 식중독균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감염되면 일반적인 복통, 설사만 있는 게 아니라 패혈증, 뇌수막염, 심지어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특히 임산부, 면역력이 약한 노인층, 기저질환자에겐 매우 치명적입니다. 3. 도마에서 생기는 교차오염, 더 위험합니다. 많은 분들이 팽이버섯을 도마에 올려 썰고 그 도마로 다른 식재료를 또 손질합니다. 바로 이게 가장 위험한 행동입니다. 팽이버섯은 줄기 사이에 흙, 톱밥, 심지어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세균이 숨어 있을 수 있는데요. 손질 중에 균이 도마나 칼에 남게 되면 그 다음 요리에까지 오염이 퍼질 수 있습니다. 특히 팽이버섯은 균이 내부까지 스며들 수 있기 때문에 헹구는 것만으론 완전히 제거하기 어렵습니다. 4. 안전하게 먹는 법. 이렇게 조리하세요. 그렇다면 팽이버섯 어떻게 먹어야 안전할까요? 첫째, 반드시 70도 이상에서 3분 이상 익혀주세요. 리스테리아균은 이 온도에서 대부분 사멸됩니다. 볶음, 찜, 국 등 어떤 요리든 완전히 익히는 게 핵심입니다. 둘째, 도마 대신 싱크대에서 손으로 뜯어 손질하세요. 칼집을 살짝 낸 후 손으로 찢으면 훨씬 위생적이고 세균의 교차 오염도 막을 수 있습니다. 셋째, 세척은 물을 받아 흔들어 세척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봉지째로 물에 넣고 흔들면 줄기 사이 이물질이 효과적으로 빠집니다. 넷째, 뿌리 부분은 과감히 잘라내세요. 가장 이물질이 많고 세균이 있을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칼과 도마는 식초, 뜨거운 물 등으로 반드시 소독 후 사용하세요. 조금 번거로워도 이 한 번의 소독이 생명을 지키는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5. 생으로 먹는 팽이버섯 절대 금지. 팽이버섯은 단단해 보이지만 살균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매우 위험한 식품군입니다.
샐러드 위에 생으로 올리거나 비빔밥에 마지막에 그냥 얹는 식으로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이건 건강을 위한 음식이 아니라 감염을 부르는 도화선이 될 수 있습니다. 리스테리아는 열에 약하므로 충분히 익혀 먹기만 해도 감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반드시 지켜야 할 조리 원칙입니다. 팽이버섯, 맛있고 건강에 좋은 식재료지만 잘못 조리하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실제로 사망자가 발생한 만큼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 가볍게 여겨선 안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안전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